귀한 자리를 한국기업교육학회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어, 감사합니다. 저희 산업교육학회는 어, 천구백팔십구 년도 만들어져서 지금
네, 안녕하세요.
진짜 경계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여기 멤버 중에 삼성도 있고 엘지도 있어서 한 자리씩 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
논문을 발표할 예정이고요. 어, 그 제목 보시면은 이제 경력 단계에 따른 장인적 학습과 장인적 성취, 조직 지원 인식, 일회 이회 구조관계 분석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연구 목적은 어, 좀 이 장인성에서 좀 더 내려와서 이 현대적 장인들이 일터에서 실제로 어, 이루
어, 끝나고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.
아, 예, 저는 그 트랙 B에서 사회를 봤습니다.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 저보다 식견이 많으신 분들이 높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어떤 제 생각보다는 어떤 내용들이 더 주로 전달됐고 질문이 무엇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발표는 대학생 팀 프로젝트 기반 학습에서 갈등을 방지하는 챗 지피티 기반의 챗봇 개발입니다. 어, 실제로 어, 팀플을 학생들이 너무 싫어하거든요. 너무 싫어하는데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이유가 갈등인데 그 갈등을 연관된 미래 교육에 대해서 제언을 해주셨습니다.
번호를 불러주시면 됩니다. 아, 쉽습니다. 예. 아, 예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첫 번째.
와.
이 사이즈가, 사이즈가 큽니다. 물티슈입니다. 물티슈. 물티슈. 예. 번호 한번 불러주세요.
삼십오 번.
삼십오 번.
간 사람이 많아서.
그러니까 잘 된다.
예, 이거는 여러분.
쪽수가 많으니까.
오.
유일한 의무는 밥 사는 거나 음료 사거나 이런 술 사거나 이런 거.
와, 고마워요. 짠.
원샷. 빨리 밥 먹으러 가야지 먹고.
저희 대표님 좋아하세요?
난 그 대표님 잘 몰라요.
저는 부모님이 치는 걸 너무 좋아하셔가지고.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.
네, 아, 네.
다섯 피스짜리가 없어서 두 개를
감사합니다. 어, 좋아요.
덩어리를 네 개로 쪼갭시다. 그리고 각자
짠.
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까?
네.
네, 저는.